아영씨, 나 이거 마사지볼 남는 거 하나 있는데 이걸로 다리 풀면 금방 풀리거든요.
고마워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이 마사지볼이 왜 거기서 나오지? 아니, 잠시만.
제가 그냥 지금 아, 제가 필요해서 가지고.
아니야, 필요 없어요. 빼세요.
네, 뺐어요.
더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 없어요.
없어요?
다 뺀 거예요.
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아, 잠깐만.
어? 프롬이네?
이건 뭐예요?
아, 이따 러닝 끝나고 조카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챙겨온 거예요.
또 있죠?
진짜 없어요. 다 꺼냈어요.
아, 있는 것 같은데.
진짜 없어요.
오, 이게 뭐야? 잠시만요.
잠깐만, 잠깐만요. 아.
이건 뭐예요?
달릴 때 머리 망가지니까 그냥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.
아니, 진짜로 도라에몽 같아.
혜원 씨.
네.
머리 묶으셔야죠. 네. 됐다. 이야.
아니.